자, 어제 또 이런, 어, 소식이 또 전해졌죠. 이 삼성 라이온즈가, 어, 와이드너 선수를 또 전격 영입하면서 후반기 남은 시즌 어, 포기하지 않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삼성이 세 차례나 동점을 만들면서 끈질기게 추격한 끝에 두산에게 이제 역전승을 거두게 됐는데, 사실 뭐 최근에 이 삼성 라이온즈 타선의 상승세는 뭐 저희가 많이 말씀드렸습니다. 역시 여름이 되니까 그래도 삼성이 살아나는구나.
음.
특히 이제 류지혁 선수가 지난주에는 워낙에 또 이제 불방망이를 또 때려내면서 어, 타격감을 끌어올렸고, 구자욱 선수도 어느새 오피에스 영 점 구까지 또 치고 올라오는 모습. 또 타선, 삼성 타선 많이 좋아졌어요. 그죠?
아, 어제도 괜찮, 구자욱도 뭐 홈런 때리면서 어제도 경기 뭐 원태인도 잘 던지고 전체적인 경기력이 어쨌든 이제 후반기가 시작이 되고 나서부터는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.
음. 네.
투타 균형이 좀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그동안에 보면은 계속 어, 좀 엉뚱한 플레이들도 너무 많이 나왔었고 뭐 경기력 자체가 너무 좋지 못했는데 최근에는 뭐 역시나 좀 해줘야 될 선수들이 해줘야 된다.
그렇죠.
어, 구자욱 선수 살아난 거 굉장히 크고 어, 근데 제일 큰 거는 제가 볼 때는 어, 이제 외국인 선수들.
그렇죠. 음.
음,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이 좀 필요한데, 근데 기대치가 좀 높았지 그동안에 계속 꾸준히 잘해줬었기 때문에.
네네네. 음. 그러니까 사실 저는 뭐 수아레즈 선수도 그렇고, 뭐 뷰캐넌 선수도 그렇고, 피렐라 선수도 그렇고, 뭐 지난해와 비교하면은 조금 이제 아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, 지난해 근데 이 선수들 세 명이 다 잘했는데도 이 삼성의 가을 야구는 좀 어려웠잖아요.
어, 음, 그러면 국내 선수들 얼마나 못했다, 얼마나 못했다는 거냐.
얼마나 못했다는 거야, 사실.
그러니까 뭐, 뭐 얼마나 못했냐. 조금 조금 더 임팩트 있게 하면은 좀 더럽게 못한 거지.
아, 그쵸.
진짜.
왜냐면 외국인 선수만 잘 뽑더라도 오 강은 간다. 이게 사실 케이비오의 또 공통적인, 어, 격언 같은 건데.
맞아. 외국인만 잘해도 어 간다 했는데 <laughs> 외국인 그렇게 잘했는데도 못 갈 정도면 어
네. 못 갔으니까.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에는 좀 약간 활약이 지난해보다는 좀 덜하다, 좀 아쉽다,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, 어제 경기 이제 두산전 원태인 선수의 퀄리티 스타트 호투, 그리고 기-, 구자욱 선수, 피렐라 선수 또 홈런포로 육 대 사 승리를 거뒀는데, 이 가운데 이 부상당한 수아레즈 선수를 방출하고 대신에 이제 엔씨 다이노스에서 뛰었었던 이 와이드너 선수를 또 영입을 하게 됐는데요. 수아레즈 선수가 지난 육 일이었죠. 엘지전 일 회 초 일 루 커버를 들어가다가 왼쪽 종아리를 다치게 됐고, 검사 결과 왼쪽 비복근 종아리 근육이라고 합니다. 이게 이제 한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손상이 되면서 회복 기간 사 주 정도를 바라봐야 되는 그런 상황. 그러면은 아무리 빨라도 구월 초에 돌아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선발 로테이션으로 따졌을 때는 한 다섯 번, 여섯 번 정도 좀 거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또 되는 겁니다.
그쵸.
음.
아, 이게 근데 어떻게 보- 어떻게 보여요, 도 기자님? 나는 어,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야.
음.
삼성이 보는 와이드너라는 투수에 대한 평가가 매우 높을 수도 있어.
네.
그들이 보는 어, 관점에서는. 그래서 어, 지금이 타이밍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영입했을 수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 보면은 지금 삼성이 냉정하게 어, 가을 야구에 대한 그 뭐 물론 기대는 가지고는 있지만 실패했던 외국인 투수라고 해야 될까요?
음. 네.
와이드너 선수. 결국은 방출 당했으니까 음, 그 선수를 굳이 영입을 해야 되냐라고 생각하는 또 대다수의 팬들이 또 분명히 계실 거고.
음. 됐으니까. 네네네. 뭐 후반기 세 경기는 뭐 좋긴 했지만, 네. 음.
만약에 제가 어떤 그 결정권을 갖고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면은 새로운 외국인 투수를 알아봤을 것 같아요.
음.
아니면은 수아레즈 선수를 그냥 내년에 어, 다시 기용을 한다는 생각으로 국내 선수를 지금 어, 키워내는 그런 생각, 기회를 주는 자리가 되는 게 더 낫지 않을까. 왜냐하면 투수들이 너무 약하잖아요, 삼성이.
그렇죠. 네.
어, 그래서 좀 저는 저라면 그런 생각을 좀 했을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. 지금 이제 뭐 세레, 어, 와이드너 후반 세 경기만 보면은 최고의 선택입니다. 수아레즈는 몸 상태만 좋으면 뭐 다른 팀에서 데려가겠죠. 뭐 이런 얘기들도 있지만, 아, 진짜 화난다. 이미 팀 성적 다 결정난 상황에 잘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요. 아니, 구 등 십 등 하는 주제에 무슨 수아레즈를 버리고 와이드너 영입이야 진짜, 이런 얘기까지. 불나방도 아니고 이런 근시안적인 안목으로 시즌을 본다는 건지 모르겠다. 그리고 어, 지금 뭐 삼성이 오 등 경쟁하는 것도 아니고 꼴찌 왔다 갔다 하는데 와이드너 하나 영입한다고 가을 가는 것도 아니고, 또 그동안 사실은 이제 수아레즈 선수가 지금 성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승보다 패가 많았죠.
음,
올 시즌에도 삼 점 구이, 삼 점대 후반의 평균 자책점인데 사 승 칠 패. 사실 또 승운이 너무 안 따라줬고 불펜들이 다 날려먹었고 수아레즈 선수 나오면 실책하고 득점 지원 못해주고, 이거 보면서 삼성 팬 여러분들은 굉장히 또 미안해하셨을 거란 말이에요.
없어. 음, 음. 맞아요. 이닝도 굉장히 많은 이닝 잘 소화해주고 저는 굉장히 어, 팀에 대한 공헌도가 정말 높은 투수고 어, 많은 어, 이제 선수들 어, 나머지 아홉 개 구단의 선수들이 모두 인정하는 그런 투수거든요.
음, 그렇죠.
네, 근데 뭐 부상 때문에 좀 빠져나갔기 때문에 근데 진짜로 나머지 아홉 개 구단 중에 마운드 쪽에서 문제 생기거나 이렇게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투수들이 있다면 내가 볼 때는 진짜 일 순위야.
음.
수아레즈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그런 선수인데 아, 나 수아레즈는 진짜 너무 아까운 것 같아. 네.
아, 그렇습니다. 지금 팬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또 안타까워 하시는 게 역시 좀 이런 미안한 마음이 또 큰 것 같아요. 솔직히 수아레즈 호감이었어요. 승리가 날아가도 수아레즈가 항상 괜찮다고 했는데 이런 얘기.
음.
아니, 그리고 사실 뭐 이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. 물론 시즌 끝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은 좋아 보입니다만, 이제 뭐 프런트, 특히 뭐 이제 홍준학 단장 같은 경우에는 어, 꼴찌는 무조건 면해야 된다.
음, 음.
뭐 이제 그룹 내에서의 뭐 이런 지침들도 뭐 분명히 있었겠고, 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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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다 보니까, 어, 참 애를 쓰는 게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다라는 의견들도 지금 채팅창에 좀 있거든요.
아, 너무 많은 의견이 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어, 각자의 생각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. 아, 근데 어쨌든 어, 방향 자체를 좀 잘못 잡아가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 물론 어, 이군 퓨처스 무대에서 어, 이 기량을 연마하면서 선수들이 그곳에서 기회를 받고 있다?
네.
어, 그거랑은 일 군 무대에서 한 경기 두 경기라도 기회를 받는 게 오히려 더 큰 게 아닌가.
음.
그래서 오히려 뭐 어, 내년 시즌의 마운드에 대한 구상을 위해서라도 어, 괜찮은 선발이 있던데 제가 볼 때는 백정현하고 원태인 선수는 계속 가져가는 게 맞다고 봐요. 저는 어, 두 선수 그리고 외국인 투수 두 명하고 나머지 이제 한 자리를 가지고 한 자리도 아니에요.
음.
육 선발까지 칠 선발까지 준비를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어, 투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또 그 안에서 경쟁에서 어, 이 선수는 오히려 선발 투수보다 중간 투수가 더 어울리겠구나라는 데이터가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일 군을 통해서.
네네네.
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내년 시즌에 대한 마운드 구상을 가져갈 수 있는 어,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외국인 선수 선발 자리 한 자리에 대한 공백만 메우는데 좀 약간 급급한 그런 결정이 아니었나.
음.
너무 좀 어, 섣부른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
음.
물론 뭐 많은 생각들을 하시긴 하셨겠지만 어쨌든 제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이 너무 많이 남는 그런 운영이에요 지금.
아, 그래요. 에드워드리님께서 또 요런 의견, 아, 요것도 이제 분명히 저는, 어, 하실 수 있는 그런 생각을 생각합니다. 팔 점 차 도루, 빈볼은 프로는 끝까지 노력하는 건데 왜 빈볼 던지냐고 욕하면서 창단 첫 꼴찌를 면하기 위해 노력하는 건 또 부질없는 헛짓거리라 해버리네. 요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끝까지 시즌 포기하지 않고, 사실 이제 사 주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섯 번, 뭐 다섯 번 이상 어, 선발 로테이션을 거르는 걸 텐데, 이때 그 자리를 메워줄 만한 국내 선수가 사실 딱히 없는 것도 지금 삼성의 현실이기 때문에, 와이드너 선수가 그리고 후반기 세 경기는 또 엄청 좋았잖아요. 그리고 마지막 경기에도 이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하고 이제 나갔고, 그다음에 전 교체가 됐길래 어, 이거 엔씨가 이제 좀 살아나니까 이걸 교체를 해버리네, 이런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도 하긴 했었었는데, 만약에 와이드너 선수가 삼성에 와가지고 또 호투 펼쳐주면서 창단 첫, 첫 탈, 꼴찌를 이제 면하게 된다면 삼성 입장에서도 어, 이렇게 교체한 어, 뭐라고 할까, 의미를 좀 찾을 수는 있을 텐데, 지금 더 긴 안목을 봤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, 혹은 이제 홍준학 단장 이제 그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좀 채팅창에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의견이 좀 여러 가지로 좀 나뉘는 것 같기는 합니다.
음. 네. 음.
위-, 위원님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게 꼴찌를 탈출을 한다는 거 의미가 어떻게?
아, 그러니까 오로지 진짜 오롯이 꼴찌 탈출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운영을 할 수도 있어요.
네. 음.
구단의 지침이 방침이 그렇게 되고 위에서 그렇게 내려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맞지. 올해는 오 강이 아니라.
네.
근데 어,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생각은 들어요.
아, 그래.
저는.
탈꼴찌 의미 없고 탈꼴찌도 딱히 바라지 않으니 그렇겠죠. 이거 이제 삼성팬 여러분들의 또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. 탈꼴찌에서 안 잘리려고 발악하는 걸로밖에 안 보임. 그게 그냥 프런트 밥줄 때문에 그런 것 같으니까 좀 그렇다. 그러니까 이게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동안 이제 정들었던 선수까지도 이렇게 좀 팽해버리는 모습이 좀 많이 거슬리셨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이제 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.
음.
아, 저도 개인적으로 속으로는 만약에 뭐 수아레즈 선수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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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득점 지원도 빵빵하게 받고 뭐 승리도 뭐 잘 챙겨가고 뭐 옵션 가진 것도 뭐 다 챙겨가고 막 이랬으면은 아 그래 우리 내년에 다시 웃으면서 보자 뭐 이럴 텐데 지금 이렇게 돼버린 상황에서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 것 같아요. 내년에 우리 다시 계약할 수 있을까 이랬을 때 뭐 선수가 갈 데가 없으면 이제 다시 계약을 하겠지만 조금 심정적으로 서운한 부분도 조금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, 개인적으로는. 네.
수아레즈.
네.
근데 또 모르지.
네.
만약에 와이드너랑 지금까지 올 시즌까지 계약이니까 몇 개월 안 남은 계약이 있잖아요.
음.
응, 그러고 나서 이제 계약을 안 하고 이제 수아레즈랑 하, 하게 될지는 모르는 건데, 아, 근데 수아레즈 너무 아깝다.
네.
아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어, 어깨 부상, 팔꿈치 부상, 무슨 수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얘기가 좀 달라지지.
그렇죠.
예, 근데 이제 햄스트링 같은 경우는 약간 시간이 좀 지나야 되고, 어, 그게 이제 어, 시간이 곧 이제 <laughs> 뭐, 어, 그 부상을 낫게 해주는 뭐 그런 병이니까 어, 생각할수록 좀 아깝긴 해요.
음. 아, 그러게요.
삼성 팬들도 아마 좀 그럴 것 같아.
맞습니다. 어쨌든 이제 삼성은 후반기 상승세를 보이고는 있습니다만 더 파멸적인 상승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 와중에 최채흥 선수도 어제 일 군에서 제외가 됐고 결론적으로 지금 이제 선발 두 자리가 빈 그런 상황인데 어, 와이드너 선수와 또 협상하고 구체적으로 이제 십 일입니다. 오늘 이제 구체적으로 협상을 하고 계약 내용을 이제 발표할 전망이라고 하는데 어, 삼성 라이온즈가 이 와이드너 선수의 합류로 또 이 반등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잡으면 정말 다행이겠습니다.
음,
이제 탈꼴찌에 성공한다면 다행이겠습니다만 어, 만에 하나 만약에 꼴찌도 하고 수아레즈 선수와 의리도 못 지키고 이게 아무래도 좀 최악이겠죠.
최악이죠.
결국에는. 네.
그렇게 되면 정말 최악인 거지.
음.
어, 어쨌든 뭐 어제 너무나도 그 소식을 접한 삼성 팬들은 조금 충격이 좀 빠지지 않았을까.
네. 그러게 서운했을 것 같아. 네.
에,
비슷한 경우가 김태군 반시즌 렌탈한 칠 위에서 구 위 시절 기아 아닌가요? 그대로 시즌 마감하면 단장직이 걸려있으니 비에프에이 장기 계약이고 류지혁이고 냅다 지르고 본 거지. 삼성도 꼴찌면 단장직이 걸렸나 봅니다. 이런 얘기. 네.
음,
김태군 선수는 그 박동원 선수 얘기하시는 거겠죠, 그죠?
박동원, 어, 그쵸.
네네네. 아, 그쵸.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은 뭔가 더 높은 그 목표를 가지고 이제 영입을 했었을 텐데 전체적으로 또 팀이 안 풀린 그런 부분이 좀 있고 시기, 시기가 조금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수아레즈 선수 방출 같은 경우에 이제 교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이제 윤곽이 드러났잖아요. 이제 가을 야구는 사실 좀 쉽지 않은데 이런 상황, 현실적으로 조금 멀어 보이는 상황에서 아, 우리 가을 야구 표가 안 한 거거든요.
음,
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영입을 하는 게 과연 팬 여러분들께 이게 진정성 있게 좀 다가갈까? 이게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어, 프런트 자리 지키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.
뭐 말이 쉬워서 제가 <laughs> 말씀드리지만 너무 자리에 연연하는 것 같아요.
음,
어, 그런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, 어, 뭐 스토브리그 때는 특히나 더, 더 활발하고 더 재미있는 이슈와 뉴스를 만들어 주는 게 그게 정말로 야구 팬들이 또 기대하는 부분이고, 야구는 어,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계속 이슈가 되고 돌아가야 된다고 나는 봐요.
음, 네, 음, 그쵸, 네,
어, 결국은 뭐 한 일곱 달 정도는 이제 경기장에서 선수들이 경기하는 모습 뭐 이런 것들로 이제, 어, 좀 만족을 하시면 나머지 기간은 또 이제 구단 내부에서 돌아가는 이런 상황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만들어졌으면 하는데, 근데 또 몰라, 나 역시도 그 자리에 가면은 그렇게 될지 그건 사람이라 모르는 거거든 사실은.
그렇죠. 아. 이, 그쵸, 그쵸, 그쵸.
예.
네, 하여튼 뭐 그렇네요. 지금 이제 뭐 네이버에서도 어, 왜 팬끼리 싸워야 되나요? 단장 하나만 해결되면 문제가 없는데 그룹이 안 움직인다, 안 움직인다. 오너가 방관 상태인데 이러면서 이제 팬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뭐 의견들이 또 다른 거 굉장히 좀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이 팬이든 저 팬이든 모두가 원하는 건 이제 딱 한 가지인데 그게 좀 이루어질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꼴찌라도 했으면 좋겠다. 아니 오죽하면 이 순위가 참 중요한 프로야구에서 오죽하면 꼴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나온다는 게 참 꼴찌 해야만 누군가 이제 바뀔 것 같다라는 게 얘기가 나온다는 게 지금 삼성 라이온즈의 답답한 현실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
그렇지.
승리도 중요하죠. 하지만 승리가 어렵다면 낭만이라도 챙겼어야죠. 삼성 뭐하냐? 단장이 나가라. 역수환님께서도 이런 얘기 해주셨습니다. 굉장히 또, 어, 꽂히는 그런 댓글인 것 같네요.